진로는 어떤 게 좋을까? 취업은 어떻게 할까? 그런 고민이 있는 친구들의 답답함을 시원하게 풀어드릴 진로도우미 동글입니다. 여긴 바로 육군사관학교입니다. 만세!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강력한 국방력의 뿌리가 되는 육군사관학교에 어떤 진로의 꿀팁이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Let's go! 왼발 하나 둘 셋 넷 하나. 육군사관학교 내부에 우리 도서관에 들어왔습니다. 와, 도서관 엄청 넓네요. 우리 또 육사 마크도 있고, 그죠?
네.
옆에 계신 분은 직접 또 자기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육군사관학교 선발장교 최영진 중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육군사관학교 사 학년 이유경 생도입니다.
반갑습니다. 궁금한 게 굉장히 많습니다. 몇 가지 질문 좀 해도 괜찮을까요?
네, 괜찮습니다.
아, 좋습니다. 육군사관학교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곳인지 얘기 한번 해주시죠.
네. 육사는 육군 정예장교를 양성하는 특수목적대학입니다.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하면 장교로 임관해서 직업군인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 사관학교는 사 년간 학비 및 교육비 면제, 기숙사 혜택 등 그런 혜택을 제공하고요. 매월 구십만 원 이상의 품위유지비를 제공합니다.
우와, 멋지기도 한데 혜택도 어마무시합니다.
네, 맞습니다.
많은 지원자분들이 또 관심을 가지고 계실 거고요. 지금도 많이 지원하고 계시는데 또 어떤 자격이 돼야 또 지원이 되는지, 그리고 선발 과정은 어떤지 너무 궁금해요.
네. 네. 입학 자격은 대한민국 국적의 십칠 세 이상 이십일 세 미만의 미혼 남녀로서 고등학교 졸업자 또는 졸업 예정자입니다. 그래서 남자는 이백구십 명, 여자는 사십 명씩 총 삼백삼십 명을 선발합니다. 선발 절차는 유월 중순, 올해는 유월 십칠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원서 접수를 하고 칠월 삼십일 토요일에는 국어, 영어, 수학으로 이루어진 일 차 시험을 보게 됩니다. 일 차 시험을 합격하게 되면은 구월부터 이 차 면접 시험을 하는데요. 신체검사, 체력검정, 면접시험으로 이루어집니다. 십일월 사일 날 정원의 약 육십오 퍼센트 인원을 우선 선발하게 되고 수능시험을 합산해서 나머지 삼십오 퍼센트 인원을 종합 선발하게 됩니다.
오.
일 차 시험은 수능과 매우 유사합니다. 근데 수능보다는 난이도가 약간 높은 문제가 출제됩니다. 기출문제를 풀어봐서 문제의 유형이라든가 경향을 익히는 것이 필요합니다. 체력 검정은 평상시에 훈련을 하지 않으면은 단기간에 올라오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꾸준히 연습하는 게 필요하고요. 이 면접 시험은 지원자의 생각이나 태도, 내면적인 면을 평가를 하기 때문에 평상시에 타인에 대한 봉사라든가 희생정신 등 꾸준하게 실천을 한다면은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평소에도 이렇게 준비를 참 탄탄하게 해야 되고 내면도 단련을 해놓은 다음에 의지와 도전 정신으로 힘차게 도전을 하면 우리 친구들도 할 수 있다는 거.
네. 네. 네.
어? 지금 하고 있죠? 어, 메모하고 있죠? 예, 잘 듣고. 자, <laughs> 옆에 또 이유경 생도님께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일반적인 학교랑 많이 다른가요?
그 카메라는 이거 바라보면 됩니까? 학위를 받는 일반 대학교인 만큼 학생으로서 필요한 덕목을 확인하는 걸 면접에서 이제 물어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군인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군인으로서 필요한 국가관이나 가치관들을 물어보는 질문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육군사관학교 면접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랑할 만한 것들 자랑해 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우수하고 다양한 프로그램과 지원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도 많고 동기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끈끈한 전우애와 멋진 추억을 많이 쌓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 그렇군요. 그럼 앞으로의 그런 각오가 있으시면은.
마지막 남은 생도 생활을 하면서 체력 단련도 꾸준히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여서 옆에 계신 선발 장교님처럼 멋진 장교가 될 수 있기 위해 더 노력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laughs> 우리 후배님들한테 꿀팁 같은 거. 난 이런 식으로 준비를 했어요.
국가를 위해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 또 명예심을 가진 멋진 장교가 되고자 하는 마음가짐만 있다면 누구나 사관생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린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화이팅!
<laughs> 친구들한테 또 힘이 될 수 있는 얘기를 또 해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사관생도를 희망하는 모든 여러분들에게 어, 사관생도는 아무나 갈 수 없는 길을 가기 위해 선택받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명예롭고 자랑스러운 길이 사관생도가 되는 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육사는 여러분들의 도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도 육군사관학교에서 꿀팁 같은 그런 숨은 정보들을 쏙쏙쏙 빼보고 봤습니다. 우리 관심 있는 친구들 메모 다 하셨죠? 밑줄 쫙 이렇게 동그라미 탁탁탁탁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진로체험 한마당 그리고 육군사관학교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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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